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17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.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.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시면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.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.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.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. 아멘. 어제 우리는 요셉의 자손인 에브라임 지파가 가나안 그 땅에 자기들이 받은 그 땅에 살고 있는 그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지 않고 그 사람들을 종으로 삼으면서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했던 것을 봤습니다. 전쟁을 하지 않고 자기들의 안락함을 위해서 신앙에 타협을 한 거죠. 그런데 또 다른 요셉의 자손인 이 므낫세 지파도 그랬어요. 12절을 보시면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다라고 하죠. 처음에 므낫세 지파는 가나안 원주민들을 몰아내지 못했습니다. 안 한 게 아니라 못했어요. 그래서 가나안 원주민들도 이스라엘 자손들이 자기들을 못 몰아내니까 그냥 배짜라식으로 계속 같이 산 거죠. 그런데 므낫세 지파가 점점 강해져요. 그럼 이제는 가나안 사람들을 몰아내야 되는데 이들을 쫓아내지 않고, 이때는 못 쫓아낸 게 아니라 쫓아내지 않고 자기들의 종으로 삼아요. 에브라임 지파처럼. 근데 14절을 보면 이 요셉 자손들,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여호수아한테 와서 말해요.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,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시면 어찌함이니까? 라고 얘기해요. 그러니까 지금 므낫세 지파가 강해졌어요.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 종으로까지 삼았습니다. 그런데 땅이 너무 좁다는 거예요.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는 요셉의 아들들이죠. 요셉의 후손들인데 각각 한 지파로 인정을 받았어요. 그래서 땅을 받아도 각각 에브라임 지파 땅 하나, 그 다음에 므낫세 지파 땅 하나, 이렇게 각각 받았어야 됐는데 얘네는 두 지파가 하나의 땅만 받아요. 한 제비, 한 분깃, 한 땅만 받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들이 지금 큰 민족이 됐는데 땅이 너무 좁다는 거죠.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렇게 얘기해요. 삼림에 올라가서 니네 스스로 개척해라 라고 얘기합니다. 이 말이 뭐예요? 너희가 개척하는 만큼 그 땅은 계속 넓어질 거란 얘기죠. 근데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요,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 못하다. 거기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은 다 철병거가 있다. 그래서 우리는 그 땅을 점령하지 못한다 라고 대답을 해요. 하지만 여호수아는 너희는 큰 민족이기 때문에 걔네가 철병거를 가졌어도 너희가 몰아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여기서 차이가 있어요. 같은 말을 하는데 같은 단어를 쓰는데 차이가 있습니다. 여호수아가 말하는 큰 민족과 요셉의 자손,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얘기하는 그 큰 민족이 다르다는 걸 볼 수 있어요. 즉 하나님께 받은 복에 대한, 복받은 큰 민족이라는 거에 대한 인식이 다른 거예요. 요셉의 자손들은 지금 자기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아 큰 민족이 된 거를 자기들의 이익과 권력 같은 그런 힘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가나안 원주민들을 노예로 삼기도 하고 철병거가 있는 저 아직 남아있는 가나안 사람들을 보면서 자기들보다 강해 보이니까 우리는 저 정도의 힘은 없다. 우리가 쟤네를 이기고 땅을 넓히기에는 우리가 힘이 없다. 그러니까 우리한테 차라리 그냥 더 땅을 달라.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. 우리가 이만큼 큰 민족이 됐는데 우리한테 더 땅을 줘야지. 우리 보고 쟤네랑 싸우라고 하면 어떡하냐. 이거인 거예요.
그런데 여호수아는 달라요. 여호수아는 너네가 복을 받았기 때문에, 복을 받은 큰 민족이기 때문에 그걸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? 너희는 복받은 큰 민족이기 때문에 땅을 더 달라고 할 게 아니라, 요구하는 게 아니라 너희가 원하는 만큼 늘릴 수 있는 힘이 있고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즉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라는 것은 나한테 내가 이만큼 되었다라는 자랑할 만한 것들이 많고 드러낼 만한 것이 많다는 게 아니라 그 땅을 경작하고 확보하라는 일을 하라는 의미입니다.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넓혀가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거예요. 그래서 만약 요셉의 자손들이 이 말을 듣고 계속해서 새로운 땅을 개척해 나갔으면 그 땅은 엄청나게 넓어졌을 거예요. 왜냐하면 하나님께 복을 받은 큰 민족이기 때문이죠. 이들은 복받았기 때문에 땅을 넓힐 만한 힘이 있었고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던 거예요. 요셉의 자손들은 자기들이 이미 복받은 큰 민족이기 때문에 이만큼 더 달라고, 우리 이만큼 됐으니까 그만큼 마치 보상을 요구하는 것처럼 뭔가 뭐라 그럴까요? 권리를 요구하는 것처럼 더 달라고 요구를 했지만, 여호수아는 너희는 복받은 민족이기 때문에, 큰 민족이기 때문에 더 넓혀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 땅을 넓히기 위해서 얼마든지 스스로 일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이 자리에 앉아서, 나는 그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받기만을 계속해서 원하고 계십니까? 아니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받은 복들을 사용하고 계십니까? 그 복은 건강, 체력, 시간, 돈, 능력 뭐든 될 수 있어요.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을 향하여 사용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는 것은 내게 주신 복을 나의 이익보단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, 또 두 번째로는 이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좀 과한 욕심을 부리지 않을 수 있도록, 이 두 가지를 놓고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.